자, 영자입니다.
와.
아, 너무 궁금해.
아, 크러쉬.
걸크다 걸크.
안녕하세요. 저는 십구 기 영자입니다. 어, 제 나이는 구십육 년생이어서 스물여덟이고요.
미안해. 스물여덟밖에 안 됐어?
어, 사는 곳은 저는 고향은 서울시 용산구이고요. 지금은 강남구 도곡동 살고 있습니다.
좋은 동네 사시네.
어, 그리고 제 직업은 웹툰 작가입니다.
와.
진짜?
우와. 와, 씨. 웹툰 작가래요. 와, 웹툰 작가래.
우와.
자기 개성을 뽐낼 수 있는 직업 맞네.
어쩐지.
맞네.
통통 튄다 했다.
맞네.
최초로 나온 직업 아니에요?
네, 웹툰 작가.
작가님이 나오셨네.
평범하지가 않네. 아, 환영합니다. 야, 그럴 줄이야.
웹툰 작가입니다.
와.
깜짝 놀랐네.
다들 놀래지.
피버라는 곳에서 웹툰을 연재하고 있고요.
어이구.
어, 그리고
대박.
우와. 우와. 드라마가 되고, 그런 게 이제 영화가 되고.
대학교에서는 미대로 공예과를 전공했었는데 너무 안 맞아가지고요. 학고를 받았습니다. 근데 <laughs> 학고를 받은 걸 본 저희 어머니께서 너 초등학생 때 만화 같은 거 잘 그렸는데 만화가 어떠냐 그런 말씀하셔가지고 한번 웹툰에 뛰어들게 되었는데 운이 좋게도 데뷔를 할 수 있게 되어서 현재 햇수로 칠 년 동안
야, 어머니 오.
와, 멋있다.
한 웹툰을 계속 그리고 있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제가 칠 년 동안 한 만화만 그리다가 깨달은 것이 완결 이후에 인생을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야, 철학적으로 또 와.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곳에 한번 후회가 되기 전에 나와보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질문하세요.
질문.
질문하세요.
어, 뭐 있어?
혹시 웹툰 작가시니까 좋아하는 만화가 혹시 있으셨을까요?
좋아하는 만화요.
네.
저 음, 원펀맨 아실지 모르겠는데.
아.
네.
원펀맨은 두 개 있잖아요.
저 오리지널 오리지널 파입니다.
아.
그 리메이크 말고 오리지널 아시는구나.
오리지널도 원래 웹툰.
알죠, 알죠.
네.
알지, 알지.
무슨 소리도 화통하고.
이상형 같은 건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이요. 어, 좀 저는 편안한 사람이 좋습니다. 편안하고 자존심 내세우지 않는 그런 사람 좋아합니다.
음.
어, 나이 차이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열한 살 연상이거든요, 광수가.
나이 차이요? 위아래로 여덟 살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근데 이것도 만나봐야 알죠.
그렇지.
가능성은 있어.
내가 봤을 때 저분은 자기 삐꾸 치면 그냥 오케이야.
뭐 만나본 게 아니니까요.
맞아.
남자친구 직업은 어땠으면 좋겠어요?
남자친구 직업이요?
네.
저 사실 직업이나 그런 거는 잘 안 보는데요. 음, 좀 사업 같은 거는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왜냐면은 제가 프리랜서라서 좀 불안정한 직업이다 보니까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회사원.
사실 저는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남자분이 아예 가사 노동만 해도 상관없다, 저만 일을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주의라서요. 네.
멋있다.
당차다.
멋있다. 걸 크러쉬다.
진짜 당차다.
멋있다. 아, 너무 좋은데?
네?
아유, 진짜.
네? 형도 웹툰 좋아하시잖아요.
어, 좋아하죠.
만화 또 좋아하시고.
예, 예. 아니 진짜 예, 웹툰 작가 저도 생각 있어요.
진짜요?
만나고 싶은.
아, 형이 뛰어드는 게 아니라.
깜짝 놀랐네.
창의적이잖아.
네.
그렇지.
아, 진짜.
야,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십구 기 옥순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나이는 구십사 년생 서른 살이고요. 사는 곳은 아마 말투에서 느껴지셨겠지만 부산에 살고 있고
부산.
경상도 느낌 있었고요.
아마 말투에서 느껴지셨겠지만 부산에 살고 있고 어, 저는 그 김해에 있는 중장비 파이프 회사, 약간 그 포크레인이나 굴삭기 같은 데 들어가는 파이프 제조 회사에서 투디, 쓰리디, 약간 사무 이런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아,
취미는 저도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카페 같은 거 가는 거 좋아하고 신상 카페 이런 거 좋아하고 또 이제 저는 약간 찍히는 걸 좋아하는 편이어서
아, 원래 상철 씨랑 좀 통하네.
아.
사진 찍히는 거.
아.
그래서 좀 약간 예쁜, 제가 잘 나올 수 있는 <laughs> 그런 예쁜 카페 주로 찾아다니는 편이에요.
야.
어이구, 저런 모자 어울리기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요.
남자친구가 사진을 못 찍으면 헤어짐의 사유가 됩니까?
어, 그 뭐 요즘은 보정이란 게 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늘려주면 될 것 같아요.
나이 차이는 몇 살까지 보세요?
어, 나이는 크게 막 너무 막 차이가 나지 않는 이상은
너무가 몇 살인데?
막 띠동갑? 이 정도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띠동갑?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몇 살?
이제 현숙 씨인데 네. 놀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십구 기 현숙이고요. 나이는 팔십구 년생이고 팔십구 년생이고 고향은 대구입니다.
어.
현재는 지금 인천에서 거주하고 있고요. 세 마리의 그 반려묘와 <laughs> 함께 살고 있습니다. 어, 직업은 인천에 있는 이제 작은 병원에서 어, 미용병원 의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와.
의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와.
와, 대박.
제가 원래는 좀 강력하게 이제 시간을 많이 할애하던 취미가 있었어요.
어떤 취미예요?
그게 이제 어, 웹툰 <laughs> 그리는 거였거든요.
와, 웹툰 작가가 있는데 웹툰 그리기래.
아까 영자님 말씀하셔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던 게, 네, 저희 몇 년간을 거기에 엄청 시간을 투자를 했어요. 저도 그 N사 그 <laughs> 웹툰 작가가 되고 싶어가지고 음, 거의 일주일 내내 그려야 보통 한 편이 완성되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의대 다니면서 이거를 같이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너무 부족했어요.
와.
약간 그 의학적인 그런 걸로 웹툰 아, 아니네?
아니 너무 잘 그리잖아. 어머.
게임 캐릭터 같네.
그래서 음, 어떻게 하다 보니 긴 시간 동안 좀 이렇게 혼자 <laughs> 지내게 됐어요.
어떤 웹툰 준비하셨어요?
저는 좀 로맨스인데, 아, 제가 그래서 로맨스를 몰라서 그냥 하다 때려쳤습니다.
해봐야 재밌지.
그럼 이번에 연인 생기셔가지고 연애를 하시면 다시 쓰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 너무 강력하게 희망합니다.
병원 다니시면 근데 병원도 주말에 요즘에는 다 하잖아요.
아, 그쵸. 근무가 주가 아니고 좀 더 적고 좀 자율로 일을 하고 있어서 좀 시간이 좀 널널한 편이에요. 음.
혹시 하고 싶은 데이트 같은 거 있으세요? 뭔가 하, 해, 이렇게 해보고 싶다.
제일 클래식한 놀이공원.
아, 놀이공원 데이트.
네.
그거는 그래.
놀이공원.
연상 선호하세요? 연하 선호하세요?
또래가 조금 더 편하기는 해요. 근데 뭐 연상이든 또래든 연하든 그냥 제가 편함을 느낄 수 있으면 상관없어요.
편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우리 모솔 남녀분들의 자기소개가 끝이 났습니다. 우리 여성분들도 역시나 뭐, 예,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또 직업들을 많이 갖고 계시고.
대단하다.
예, 영자 씨가 거의 압도적입니다.
네.
웹툰 작가라는 게, 아, 이제 직업을 알고 나니 저분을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요.
왠지 모르게 아티스트면 좀 프리해야 되고, 열려 있어야 되고.
네. 음.
사실 뭐, 이렇게 공개가 되면 마음에 이제 요동들이 좀 치겠죠. 아, 이번 기수는 첫 데이트부터 아, 굉장히 좀 뭔가 팡팡 재미가 좀 튀지 않을까라는
따로 후토크할 때 술렁술렁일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자기, 자기소개가 끝이 났으니까 이분들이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함께 보시죠.
나 고독 정신 먹어.
근데 나는 짜장면 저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저도. 저도 짜장면 좀 저도요.
짜장면 좋아해요, 저.
자기소개 듣고 확 마음이 가는 분이 있어요?
광수님.
광수님.
아, 진짜요?
왜요?
광수님?
전 그냥 조용하고 그런 연구.
순자 씨는 광수님이 왔대.
스타일 되게 자상하고 그냥 보수적인 사람도 좋아하고. <laughs> 제가 혼전순결 그런 주의여서 아직까지도 못 사귀어봤거든요, 항상. 그래가지고.
사람의 선해 보여요.
맞아.
어때요, 다들?
아, 이제 좀 의견 좀 교환해봐요, 이제. 눈치 보지 말고.
음, 막 끌리는 사람은 없어요.
고민 중이긴 해요. 네, 저는. 영수님이 에이아이 음. 그거셨죠. 네.
음.
근데 에이아이는 저도 뭔가 관심은 가는 그런 분야라서요.
음.
일을 어떤 일 하시는지 좀 구체적으로 들어보고 싶어지긴 했어요. 네.
음.
아, 그러니까 다들 좀 어떤 성향이에요? 저는 좀 누가 좀 리드를 해줘야 되는 타입이라서.
아, 음. 누가 좀 적극적으로 나 너 좋아해주고 나랑 가자.
그러니까 뭐 누가 리드를 해줘야 되는 건 맞는데 여기는 서로 리드를 해야 되는
거죠? 우리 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laughs> 그런 거야.
네, 막 여기, 어, 여기 오면은 막 나가서 막 걸으면서 막 음.
얼마나 쟁취하는데.
대화 엄청 많이 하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나? 이러면서.
우리가 가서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거지.
아.
그래서 잠깐 얘기 좀 이러고 가야 되는데.
아, 알면서.
남성분들은 어떨지 음. 궁금하다.
또 바, 많이 바뀌었겠지. 맞아. 우리랑 비슷한 마음이지 않을까?
와, 여기 남자 쪽도 한번 정리를.
아, 근데 맞다. 우리도 정리해야 되네. 바로 가야 될 게 아니네.
이게 나이 나이 공유하고 이게 그런 거.
와.
자기소개를 했으니까.
자기소개 했으니까 서로.
어, 서로 했으니까 바뀌었다. 나는 여, 바뀌었다.
여자 그 자기 그게 바뀐 사람들.
어, 어, 바뀐 사람.
저 아까는 한 명이라고 그랬는데 관심 가는 분은
네.
영식 또 누구야? 영숙 씨 이어가지고.
누구?
저는 그 순자님 은근 이게 재주가 많으셔가지고.
옥순?
순자.
어, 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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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거 그러니까 관심 관심 아직까지 그냥
어, 눈치 봤어, 눈치 봤어.
그러니까.
우리 형님은요?
저는 똑같아요.
옥수님?
두 분.
또 한 분 누구예요?
영순, 영숙님하고 옥순님.
영식 씨는 그럴 것 같고.
어, 에이아이 우리 로봇 박사님.
저 저쪽은 영자냐?
저는 왜 좋아했는지 알겠, 알겠어요.
어, 끌렸지.
그렇게 미친 듯이 한 가지 일을 했던 사람이 저한테 마음에 맞는 거예요.
아, 느낌이 왔구나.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끼리는 알아보나 보네. 어떻게 그랬을까?
근데 나이 차이가 너무 많아요.
정리해놔야겠다.
나이 차이? 아, 그래, 나이 차이가
영, 그 영자님이랑?
네, 열 살까지는 생각도 못했어요.
열 살.
오늘 오늘이 중요하죠. 오늘 저녁이. 이제 그러니까 오늘 저녁 데이트 하는 것도 데이트 하는 거고.
데이트 할 텐데.